아멘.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성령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름다운 발이에요. 아름다운 발. 여러분 발 다 갖고 있죠? 그렇죠? 발로 걸어 다니지 않습니까? 오래전에 아주 좋은 산에 가족끼리 놀러 갔는데 풍경이 너무나 아름다워서 뒷배경을 삼아 가족 사진을 찍기로 했습니다. 지나간 사람에게 부탁을 했어요. 사진을 찍었는데 기대하고 집에 와서 보니까 위에는 다 잘리고 발만 남았어요. 우리 그런 경험 한두 번 다 해보지 않습니까? 그렇죠? 얼마나 속상하고 황당했는지. 어떤 사진이 가장 좋은 사진일까요? 사진을 잘 찍으려면 여러분 요즘 핸드폰 갖고 있으니 모두 다 카메라를 갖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기술이 많이 늘었을 것입니다. 사진을 찍을 때는 먼저 구도가 좋아야 돼요. 이 네모난 직사각형 안에 어떻게 그림이 나올까 상상을 하면서 찍으면 실수가 없습니다. 빛의 노출도 중요하고요. 흔들리지 말아야 되고요. 또한 초점이 잘 맞아야 되는 것입니다. 요즘은 다 오토 포커스니까 자동으로 초점이 맞추게 되죠. 근데 정말 잘 나온 사진은 어떤 사진일까요? <clears throat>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내 얼굴이 가장 잘 나온 사진이 제일 잘 나온 사진일 거예요. 그룹 사진을 보면 어디 어디 사진 잘 나왔나 보면 누구 봅니까? 먼저 나를 찾죠. 나 어디 나오니나? 내가 잘 나오면은 잘 나온 사진이고, 아무리 배경이 좋고 옆 사람이 잘 나와도 내가 못 나오면 못 나온 사진. 그래서 우리 신체 중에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이 아마 얼굴일 거예요. 얼굴. 얼굴 얼마나 뜯어고칩니까? 그리고 많이 때리지 않습니까? 아침마다 여자들은 막 화장을 때리는데 아프지도 않나 봐. 가장 소홀히 여기는 부분이 어디일까요? 아마 반대로 발일 거예요. 발. 왜냐하면 발은 늘 신발에 감춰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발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십니까? 발이 없으면 걸어 다닐 수도 없고 움직일 수 없고 일터에 갈 수도 없습니다. 아주 불편합니다. 발이 아주 중요해요. 소중히 여겨야 돼요. 좋은 신발을 신고 잘 보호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발이 아름답게 되기 위해서, 아름다운 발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 가장 아름다운 발은 어떤 발일까요? 첫 번째, 인간의 발에서 우리가 찾기를 원합니다. 발, 사람 가운데 발로 먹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아마 축구 선수일 거예요. 왜? 발로 달리고 축구하고 볼을 차고, 축구 선수 중에 우리가 떠오르면 지금 사진이 나오는데 아마 박지성 선수일 거예요. 2002년 월드컵 대한민국 골을 집어넣어서 우리가 4강까지 올라가고, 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거기에 선수로 나가서 정말 우리나라의 위상을 높인 선수 아니겠습니까? 근데 발을 보세요. 발이 얼마나 못생겼습니까? 또 우리나라에서 세계적인 발레리나 하면은 강수진 씨, 금년에 50세가 돼서 은퇴했는데 정말 얼굴과 이 몸에는 참 예술이에요. 근데 발을 보세요. 괴물이에요. 예술이 아니고 괴물이에요. 저 신발 보세요. 얼마나 연습을 많이 했는지 다 헤어졌습니다. 또한 PGA 골프, 프로 골프 대회에서 최초로 우승한 한국 선수 최경주 선수, 발을 보세요. 자, 얼굴들은 다 멀쩡하고 잘생겼는데 발을 보면은 아주 외계인 같습니다. 괴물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정상의 위치까지 올라가기 위해서 혹독한 훈련이 있었습니다. 아주 혹사시킨 거예요. 자, 우리가 보기에는 저 발이 굉장히 못생겨 보이지만, 그러나 저 발 때문에 우리나라 금메달을 땄고요, 여러 대회에서 우승하고요, 또 우리나라 위상을 격상시켰고요, 아름다운 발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떤 사진이 가장 아름다운 사진일까요? 만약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찍는다면, 사진을 찍는다면 어디를 보고 찍을까요? 대문을 찍을까요? 뒷문을 찍을까요? 우리 대성전을 찍을까요? 십자가를 찍을까요? 아마 하나님께서 이곳에 계셔서 찍는다면 교회의 발을 찍을 거예요. 발. 교회의 발. 얼마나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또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했는지, 구제했는지, 또 교회에 와서 얼마나 헌신했고 봉사했는지, 또 하나님 말씀 지상 명령을 따라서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했는지 그 발을 보고 평가할 것 같아요. 또 사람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름다움은 얼굴에 있지 않습니다. 돈에 있지 않습니다. 재물에 있지 않습니다. 학력에 있지 않습니다. 어디 있습니까? 아마 발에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사진을 찍는다면 아마 발을 찍을 거예요. 실수가 아닌 발일 거예요. 발. 왜? 그 발로 얼마나 구제를 많이 했고, 얼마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헌신과 봉사를 했고, 얼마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전도하고 선교했느냐, 하나님께서 그 발을 보고 평가하실 거예요. 본문 말씀 로마서 10장 15절을 읽겠습니다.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함과 같으니라.
십몇 년 전에 남태평양 섬에 일본의 다나카 이 소위가 발견됐어요. <clears throat> 근데 아직까지 전쟁이 2차 대전이 끝난 지는 오래됐는데 몇십 년 됐는데 끝난 걸 모르고 원시인처럼 동굴에서 살다가 발견됐다는 것입니다. 전쟁이 끝났습니다. 평화가 왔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듣지 못했기 때문에, 아무도 그에게 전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전히 전쟁인 줄 알고 숨어서 원시인처럼 살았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예수 믿으면 영원히 구원받고 천국에 올라갑니다. 믿습니까? 예수 믿으면 팔자가 변하여 십자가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복음을 증거하는 자가 있어야 그 복음을 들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구원은 들음에서 나고 또 들으면 들은 그 그리스도의 말씀이라고 했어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습니다. 믿음이 있어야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누군가 전하지 않는 사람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복된 발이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어떤 발이 아름다운 발일까요? 여기에 하나님 발이 있습니다. God's feet, 하나님 발. 정말 사실 하나님 발이 가장 아름다울 거예요. 왜냐하면 창세기 3장 보면은 인류 최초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졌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창세기 3장 5절을 9절을 우리가 읽겠습니다. 야훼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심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아, 어디 있느냐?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고 자기가 발가벗은 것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숲속에 숨어 있습니다. 하나님 저 여기에 있습니다. 네가 왜 숨어 있느냐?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아담을 아름다운 발로 찾아가셨어요. 그리고 가죽 옷을 덮여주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또 요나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야 되는데 불순종하여 다시스로 도망가다가 배에서 풍랑을 만나고 고기 뱃속에 들어갔죠. 하나님은 아름다운 발로 걸어서 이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있는 요나를 끄집어 내시고 다시 육지에 토해내게 해주셨고 사명을 깨닫고 다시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인류가 죄악으로 빠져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보좌를 포기하시고 아름다운 발로 걸어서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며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한다는 것을 증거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때 두루 다니면서 아름다운 발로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셨고 아픈 자에게 병을 고쳐주셨고 천국을 선포하셨습니다.
마가복음 9장 35절을 우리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들을 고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하셨고, 의인에게만 복음을 전하신 것이 아니라 죄인 또 부정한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하셨어요. 삭개오에 달려가셔서 걸어가셔서 삭개오에 속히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분명히 밝혀주셨습니다. 누가복음 19장 10절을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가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오신 목적이 죄인을 찾아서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서 구원하러 오심이라. 그것이 목적이었다는 것이죠. 또한 제자들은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에서 풍랑을 맞이할 때 예수님께서 친히 아름다운 발로 물 위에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셔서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고 제자들이 무서워서 방에 문을 닫고 숨어 있을 때 예수님께서 친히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20장 19절 읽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먼저 여자들에게 나타나시고 12명의 사도들에게 나타나시고 500여 명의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또 옆구리에 찔린 자국과 손자국을 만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을 입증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예배 가운데 예수님께서 찾아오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셨기 때문에 하셨지만 보혜사 성령님으로 오신 거예요. 영으로 오셔서 오늘 우리에게 아름다운 발로 걸어오셔서 친히 여러분 아픈 것을 만져주실 것이며 꺾인 이 갈대를 끄지 아니하시며 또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리를 끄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상처를 치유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통해서 손을 내미실 때 아멘 하고 주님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질병 예수님으로 치유받을지어다. 문제도 해결될지어다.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어떤 발이 있을까요? 보내시는 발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시키고 또 다시 세상으로 보내시길 원하신 거예요. 여러분, 오늘 다 교회에 오셔서 예배 드리시는데 교회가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에클레시아. 에클레시아는 하나님께서 선택받은 자들이 모여서 예배 드리는 곳, 그리고 여기서 하나님 말씀을 훈련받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보내는 것. 주님께서 부르시고 다시 보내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말씀을 통해서 또 찬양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성령께서 오시면 마음이 찡할 때가 있어요. 감동이 올 때가 있고 또 눈물이 날 때가 있습니다. 언제 그렇습니까? 성령께서 강하게 나에게 임하실 때. 그렇지만 거기서 끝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엇보다도 여러분이 마음도 변하길 원하지만 여러분이 발이 아름다운 발로 변하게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은혜 받고 끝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 받은 만큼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자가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아름다운 발로 평가하시고 상급과 축복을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내가 도와줘야 할 사람, 내가 찾아가서 도움을 줘야 되고, 용서를 해야 할 사람, 내가 먼저 가서 용서를 해야 되고, 복음을 받아서 구원을 받을 사람, 우리가 달려가서 복음을 먼저 증거해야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국에 테일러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아들이 두 명이 있었습니다. 첫째 아들은 아주 머리가 명석하고 리더십이 어렸을 때부터 있어서 정치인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정치 외교과를 전공하고 그리고 사회에 나가서 정치인이 되었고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첫째 아들 성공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둘째 아들은 형하고 완전히 딴판이었습니다. 물론 머리도 좋고 좋았지 마음도 좋았지만 늘 지도를 갖고 다녔는데 어떤 지도? 중국 지도를 가지고 다녔습니다. 나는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리라는 불타는 사명을 갖고 있었습니다. 많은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만류했습니다. 네가 안 가도 딴 사람 갈 사람 많어. 그리고 중국은 아주 미개한 곳이고 가면 네가 죽을 수도 있어. 위험할 수도 있어. 그렇지만 그 거룩한 꿈을 꺾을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 달려가서 복음을 증거했고 중국의 선교 아버지라는 이름을 받았습니다. 누굽니까? 허드슨 테일러예요. 허드슨 테일러. 이 사람이 그렇게 유명해진 이유는 그의 족적이 아름다웠기 때문에, 발로 걸어다니면서 행한 그 업적들이 너무나 아름다웠기 때문에 그 사람은 아주 유명하게 된 거예요. 영국의 사전을 보면, 백과사전을 보면은 허드슨 테일러 하면은 그 사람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형 이름을 대면은 딱 한 줄 나와 있어요. 뭐라고 설명되어 있냐면은 허드슨 테일러의 형. <laughs> 아무것도 아니야. 허드슨 테일러의 형. 이기 때문에 사전에 올라가 있다고 합니다.
작년에 경기동 지방회 목사님들 경기동 지방회에서 전라도 신안군 중동리 교회를 다녀왔습니다. 국내 성지순례를 다녀왔는데 그 중동리 교회를 개척한 분이 문중경 전도사님이라고 여자분이에요. 그때 당시는 여자들에게 목사 안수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전도사로 끝났을 텐데 목사급이죠. 근데 그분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 너무나 기뻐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전라도 신안군에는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거기에 섬이 천사개가 있습니다. 천사개. 100개가 아니고 천사개가 있는데 그 천사개 성을 두루 다니면서 배를 타고 또 돌짝밭을 걸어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복음을 증거하고 돌아다니니까 우편을 배달할 때도 있었고요. 또 아픈 사람에게 가서 또 병 간호할 때도 있었고, 또 일하는 현장에 가서 찬송을 하면은 일하는 일꾼들이 힘을 내서 열심히 일을 했다고 합니다. 또 아이들을 불러서 찬송가를 불러주고 성경 공부를 하고 주일학교를 만들고 교회를 세우는데 많은 교회를 세웠습니다. 근데 거기서 많은 리더급 목사님들을 다 길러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예가 김중건 목사님, 이만신 목사님, 정태기 목사님들 한 30여 명의 리더급 목사님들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신사참배, 일본군들이 쳐들어와서 신사참배를 거부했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죽창에 찔려서 죽임을 당한 거예요. 순교를 당한 거예요. 이어서 정말 놀라운 일은 그 천사개의 섬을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얼마나 열정이 대단하고 얼마나 많은 곳을 돌아다녔냐면은 1년에 고무신 9개가 달아서 9개를 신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기에 비하면 여러분 신발을 너무나 새 거 아닙니까? 1년에 몇 번 갈아 신었습니까? 그것도 헤어져서 무엇하러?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다니는데 신발이 다 헤어졌다는 거예요. 신발을 그렇게 쉽게 달지 않습니다. 제가 알아요. 팔아봐서 알아요. 쉽게 달지 않았습니다. 근데 복음을 증거하는데 1년에 9개, 9컬레 신발을 갈아 신었다는 것은 그렇게 열정이 대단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 설 때 하나님께서 보실 것이 있습니다. 얼굴이 아니에요. 여러분 재산도 아닙니다. 학령도 아닙니다. 무엇을 보실까요? 신발을 보실 거예요. 여러분 발을 보게 될 것입니다. 발을 보고 평가하실 거예요. 내 발을 보여다오, 내 발을 보여다오. 복음의 기쁜 소식을 증거하기 위해서 네가 얼마나 뛰었는지, 아름다운 소식을 위해서, 영혼을 살리는 그 소식을 위해서 네가 얼마나 뛰었는지 내 발을 보여다오. 발을 보고 평가하실 거란 말이죠. 할렐루야. 로마서 10장 14절에서 15절 읽겠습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일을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함과 같으니라.
동영상을 준비한 것이 있는데요. 동영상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건 영국판 쉰들러 리스트예요. 그렇죠? 윈튼 경. 체코 프라하에 갔는데 그 유대인 난민들 어린아이가 있는데 이제 대량 학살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 있을 때 아이들은 구해야 되겠다 해서 영국 정부에 신청해서 입양 작업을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8개 그 기차를 준비했는데 마침 그날 나치의 그 히틀러가 쳐들어왔기 때문에 구하지 못했어요. 늘 그것이 죄책감으로 가슴 앞에 있었단 말이죠. 그렇죠? 근데 하나님은요, 절대 우리의 노력이 헛됨이 되지 않게끔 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신은 그 아이들이 다 죽었는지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하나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아이를 다 구원시키신 거예요. 만약 우리가 하늘나라에 올라가면 어떨까요? 아마 이 몰래 카메라 쇼가 진행될 거예요. 우리가 가면은. 그래서 우리를 한 가운데 세워놓고 하나님께서, 그리고 좌우에 앞뒤로 우리가 전도했던 사람, 영혼을 구했던 사람들이 아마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얼마나 전도했습니까? 영혼을 많이 구원한 사람은 앞뒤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을 것이고, 겨우 믿음으로 턱걸이 구원을 받은 사람은 혼자 남게 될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그 열매를 보실 거예요. 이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발을 보실 거예요. 아름답도다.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요. 주님께서 칭찬하시고 상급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복음을 전하는 순간 그 전도지나 복음을 받은 사람이 거절할 수가 있어요. 거부할 수 있어요. 욕하고 떠날 수 있어요. 전도지를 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가슴 아파하지 마세요. 그것이 절대 헛됨이 되지 않습니다. 복음을 들은 사람은 결국 언젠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역사하시는데 그들이 예수 믿고 돌아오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지 열매를 얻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윈튼경이 구원한 어린 아이는 669명이었어요. 그런데 50년 지나서 그 아이들이 커가지고 자녀를 낳고 결혼해서 자녀를 낳고 손주를 낳고 해서 6,000명이 되었다는 거예요. 한 나라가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그 영혼을 구하면은 그것이 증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10명을 전도했다 하면은 하늘나라 올라갈 때 그것이 100명이 되고 1000명이 되고 10,000명이 될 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들으면서 말씀을 듣고 또 찬양을 듣고 마음이 울컥하고 눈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 정말 진정으로 변화되어야 할 것은 여러분의 마음이 아니라 여러분의 발이에요, 발. 발이 변화되어야 되는 거예요. 복음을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천국 갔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증거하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주 후에 여의도 순복음교회 미용선교회에서 15명의 헤어스타일 스타일리스트가 와서 복음을 증거해요. 그렇죠? 여러분, 복음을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이 전단지인데 오늘 나갈 때 그냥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 앞에 10장씩은 꼭 가지고 나왔어요. 막 뿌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필요한 사람에게 전달하세요. 오셔서 머리 깎고 그리고 예배 참석하세요. 그리고 말씀 듣고 구원받으세요. 여러분, 증거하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정말 사랑하는 것 같아요. 자꾸 이런 어떤 계기와 행사를 통해서 자꾸 복음을 증거하게 만드는데 복음을 증거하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증거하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름다운 발이 되어서 기쁨은 소식을 증거하는 자, 아름다운 소식을 증거하는 자, 영생을 구원시키는 그 기쁜 소식을 증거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상급받는, 승리하는 우리 순복음교회 성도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파하는 자들의 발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늘나라에 올라갈 때에 분명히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아마 그것은 몰래 카메라 쇼가 되지 않겠는가 생각됩니다. 우리를 천국 한가운데 갖다 놓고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을 오른쪽, 왼쪽, 앞, 뒤로 세워놓게 될 것입니다. 열심히 이 땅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사명을 감당한 자들은 수많은 영혼들이 둘러싸일 것이고, 겨우 믿음 하나 가지고 나 혼자 내 영혼 하나 턱걸이 구원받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주님 사명을 깨닫고 감당해서 지상명령을 감당하는 자, 복음을 증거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10명을 지상에서 복음을 증거하면 천국에 올라가면 10배, 100배, 1000배가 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름다운 발을 보기를 원합니다. 아름다운 발을 찍어서 사진책에 꼭 집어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쁜 소식을 이웃에게 전하는 아름다운 발이 되기를 원하고, 평화의 소식을 이웃에게 전하는 아름다운 발이 되기를 원하고, 좋은 소식을 이웃에게 전하는 아름다운 발이 되기를 원합니다. 특히 북한의 영혼들을 위해 선교하는 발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 아름다운 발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름다운 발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권능을 주시옵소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만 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발이 변화되어 인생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 아름답고도
아멘.
아름답도다. 평화 전하며 복된 소식을 외치네.
주다스
주 다스리시네.
아멘.
주
할렐루야.
다스리시네.
아멘.
주 다스리시네.
복음 들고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 할렐루야.
아름답고도 아름답도다. 평화 전하며 복된 소식을 외치네. 주 다스리시네.
아멘.
주
할렐루야.
다스리시네.
아멘.
주 다스리시네.
주다스
주 다스리시네. 주다스
주다스 한 번 더.
주
할렐루야.
다스리시네.
아멘.
주 다스리시네.
아멘. 오늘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 말씀을 생각하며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고 발이 변화되게 하여 주셔서 아름다운 발로 걸어서 복음을 증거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많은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고 하늘나라를 확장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또한 오늘 성찬 예배를 우리가 드립니다. 성찬 예배 드리기 위해서는 여러분, 우리가 알고 진지 모르고 진지 다 내려놓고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찬을 받아 먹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 떡을 떼어주시고 잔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상징하는 것이며 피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떡과 잔을 먹고 마실 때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한 몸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한 영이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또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